안녕하세요, 서현수입니다. 요 컨트롤 박스가 또 하나 나갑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나가는 곳에 또 나가는 컨트롤 박스에서 이제 원래 3개가 나가야 되는데 한 개가 이제 부속이 부족해서 한 개가 지금 오늘 나갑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간하고 온도 자동 제어 컨트롤 박스라고 하는데, 사용하시는 용도가 이제 수중 펌프를 넣고 이제 온도나 또는 시간에 의해서 작동이 될 수 있게 해달라라는 문의가 있어서 이제 주문대로 이제 제작이 됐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쓰는 방식은 뭐 이제 이제 두 개가 이제 뭐 이렇게 둘 중에 하나만 해도 되고 아니면 두 개 다 제어가 돼야 되고 그렇습니다. 지금 예를 들면은 일단 요렇게 되면, 연결하는 것부터 설명을 해야죠. 참, 연결하는 거를 요 단자대가 있는데, AC220은 이제 입력 전원 들어오는 데입니다. 입력 전원 들어오는 데고, 이제 펌프 1번하고 2번인데 어차피 라인은 하나입니다. 근데 이제 수중 펌프를 두 개 쓴다고 하셔서 이제 단자대를 이제 각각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온도 센서, 온도 센서는 길이가 좀 짧을 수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연장하셔서 이제 쓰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뭐 간단하니까 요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차단기를 올리면 여기 이제 불이 들어옵니다. 불이 들어오고 이제 요렇게 해서 이제 뭐 이제 수동으로 요렇게 하면 표시등에 불을 넣을 수 있죠. 그리고 이제 펌프 같은 경우는 이제 수동으로 요렇게 돌릴 수 있습니다. 수동으로 돌리고 이제 만약에 하시고 요 EOCR 맞추셔야 됩니다. EOCR은 이제 뭐 사용하는 펌프 용량마다 다 다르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저걸 맞춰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저 같은 경우는 이걸 수동으로 움직이고, 부저 같은 경우는 이제 테스트하면 소리가 나죠. 요거는 이제 자동으로 하면은 EOCR이 이제 작동을 하면은 그러니까 안에 있는 모터 과전류 계전기가 이제 모터의 과전류나 이런 걸 감지하게 되면은 이제 소리가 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펌프가 정지했는 거니까 과전류로 인해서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그걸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온도하고 시간에 의해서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제 시간이 이렇게 되고 시간이 작동이 돼도 이제 작동은 안 됩니다. 거기서 이제 온도까지 이렇게 움직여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온도까지 움직이면 이렇게 작동되고, 만약에 시간이나 또는 이게 되면 한 개라도 꺼지면 이제 펌프는 정지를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되고, 만약에 내가 이제 그 한 개만, 예를 들면은 뭐 이제 온도든 시간이든 상관없이 이제 한 개만 이제 작동을 시키고 싶다, 한 개에 의해서만 작동을 시키고 싶다 하면은, 예를 들어 온도에 의해서만 작동을 시키고 싶다 그러면 보통 통상적으로 이제 시간은 작동을 안 하니까 이거를 테스트 조금 나오면 여기 불이 들어옵니다. 불이 들어오면 일단은 여기 두 군데 다 불이 들어와야지 펌프가 구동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쪽만 작동을 시킬 것 같으면 한쪽을 계속 이쪽 계속 켜놓으시면 됩니다. 켜놓으시면은 이제 온도가 떨어지거나 이렇게 좀 올려볼게요.
온도가 이런 식으로 떨어지거나 또는 이제 내려가면은 저절로 이제 작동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가 상당히 이제 좀 덥네요. 이제 여름이 됐다고 해서 이제 날씨가 이제 막 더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편차는 지금 0.2도로 세팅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필요에 의해서 이제 좀 바꾸시면 됩니다. 편차 설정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부저 같은 경우는 아까 했지만 EOCR이 작동되면은 여기 테스트 한번 넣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EOCR이 작동하면은 소리가 납니다. 점검하실 때 뭐 정지하셔도 되고 정지 안 하시고도 뭐 예를 들면 뭐 요거는 테스트, 그러니까 이게 부저가 정상인지 아닌지 하시려고 하면 테스트 쪽으로 하셔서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어려운 건 없고 좀 전에 앞전에 보내드린 컨트롤 박스하고 기본적인 사용 방법은 똑같습니다. 라인 자체가 한 라인이라는 거 빼고는 나머지는 다 똑같으니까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앞에 나가는 컨트롤 박스에서 요 라벨이 한 개 빠졌습니다. 요 보면은 요 밑에 하단에 붙는 라벨이 있는데 요 라벨이 지금 빠져나가서 지금 요거 한 개는 이제 어차피 같은 데 가는 거니까 요거 한 개를 같이 넣어 드립니다. 요거 또 없으면 또 허전하니까 이렇게 넣어드리고, 이제 여기 예비 부속하고 있고, 여기는 이제 앞에 커버하고 여기 이제 릴레이하고 예비 부속 요렇게 들어가니까 이렇게 하셔서 이제 쓰시면 뭐 크게 문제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쓰시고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또 연락 주시면 또 뭐 또 나머지는 또 자세하게 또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동영상은 여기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